일단 말리노프스키 임대 그리고 임대 후 이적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 말리노프스키 이적이 지금 토트넘이 필요한 공미, 뭐 플레이메이커 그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선수냐 라고 한다면 그런 유형의 선수가 아닙니다. 이 말리노프스키는 최전방에서 뛰는 선수고요. 토트넘으로 따지자면 쿨루셉스키 자리에서 뛸 수 있는 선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말리노프스키가 지지난 시즌에 12개의 도움을 기록하면서 도움왕을 차지했는데, 말리노프스키가 도움왕도 차지하고 뭐 어시 기록도 좋고 하니까 이 선수가 뭔가 playmaking을 잘하는 선수가 아닐까, 이런 이제 또 추측들이 많은데, 말리노프스키는 내려와서 플레이하는 공격형 미드필더가 아니라 측면 공격수 혹은 세컨 스트라이커에 조금 더 가깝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아탈란타에서 말리노프스키가 어떻게 뛰냐 그것부터 좀 살펴봐야겠죠. 아탈란타 얘기를 해보면 기본적으로 아탈란타는 3백을 쓰죠. 그리고 아탈란타의 이 3백에서 3-4-3 혹은 이제 3-4-2-1 전형을 많이 쓰거든요. 이 전형에서 말리노프스키는 오른쪽 공격형 미드필더 혹은 이제 오른쪽 측면 공격수, 이 전방에서 뛰었던 선수입니다. 아탈란타에서 지금 가장 잘하고 있는 역할은 최전방에 배치됐을 때 말리노프스키의 진가가 나옵니다. 그리고 말리노프스키가 3-4-3의 오른쪽 혹은 최전방 투톱으로 배치되면서 3-4-1-2 전형을 쓸 때 공미 자리에는 파샬리치 같은 선수가 쓰고, 그리고 말리노프스키는 조금 더 높은 위치에서 투톱 중에 한 자리 정도의 배치가 되는 선수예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콘테 감독이 영입하는 흐름, 그리고 토트넘의 지금 이제 공격 자원을 한 명 정도 더 영입할 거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나오고 있는 선수들을 보면 메디슨, 자니올로 이런 선수들을 원하잖아요. 자니올로나 메디슨도 지금 현 소속팀에서 세컨 스트라이커에서 뛰는 선수들이고, 말리노프스키도 마찬가지입니다. 말리노프스키도 내려와서 공격을 풀어주거나 플레이메이커의 역할을 하거나 그런 선수라기보단 조금 더 높은 위치에서 박스 주변에서 마무리를 하고, 혹은 이제 박스 주변에서 말리노프스키가 킥력이 되게 좋거든요. 좋은 킥력을 활용해서 어시스트를 기록하는 이런 공격 작업의 마지막을 수행하는 선수고, 에릭센처럼 중원에서 공격 라인으로 패스를 뿌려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선수는 분명히 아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선수가 왼발 킥력이 정말 정말 좋은 선수입니다. 말리노프스키의 경기를 보시면 이 선수가 정말 먼 지역에서 무회전 중거리 슈팅으로 득점을 만드는 그런 장면들이 꽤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 선수의 킥력 자체는 유럽 내에서도 손에 꼽힙니다. 그리고 세리에 내에서도 정말 가장 강력한 킥력, 가장 날카로운 왼발을 가진 선수예요. 그래서 뭐 이 선수의 heatmap을 한번 보면 3-4-3의 오른쪽 측면 공격수 혹은 오른쪽 공격형 미드필더로 뛰었기 때문에 중원에서 플레이하는 시간보다는 최전방 공격수의 바로 밑에 이선에서 뛰었던 heatmap이 대부분이고요. 특히나 오른쪽 측면으로 많이 빠지기 때문에 오른쪽 지역에서 많은 활동 반경을 가져갔던 선수입니다. 그래서 이 선수는 뭐 굳이 따지자면 미드필더가 아니라 스트라이커에 가까운, 좀 더 공격수에 가까운 자원이다. 일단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제 이 선수의 수치를 보면요, 이러한 수치가 나옵니다. 지난 시즌 이제 아탈란타의 기록인데 박스 안으로 볼을 투입한 횟수 말리노프스키가 1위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록은 아탈란타가 공격을 할 때 말리노프스키가 박스 안으로 패스를 보내주는, 도움을 주는 플레이를 많이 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선수가 기본적으로 왼발 킥력이 좋기 때문에 마치 케인이나 혹은 클루셉스키처럼 박스 주변에서 볼을 받은 다음에 뛰어들어가는, 아탈란타에는 무리엘이나 자파타 같은 선수들이 있거든요. 뛰어들어가는 무리엘이나 혹은 자파타나 이런 선수들에게 패스를 투입해주는 그런 역할을 맡았던 선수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다른 기록들을 보면 슈팅 찬스에 관여한 횟수 말리노프스키 2위, 득점 찬스에 관여한 횟수 말리노프스키 팀 내에서 2위, 전진 패스의 횟수 말리노프스키 두 번째로 높은 선수. 이렇게 공격적인 수치들이 말리노프스키가 굉장히 좋죠. 그러니까 이러한 기록들을 보면 말리노프스키가 아탈란타에서 말리노프스키에게 볼을 주고 말리노프스키가 왼발 킥력을 활용해서 최전방 공격수들에게 패스를 또 뿌려주는 역할도 분명히 수행했던 선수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박스 주변에서 플레이하는 빈도가 높기 때문에 슈팅으로 마무리하면서 득점을 기록하거나 아니면 박스 안으로 크로스를 넣어주면서 자파타나 무리엘이 마무리하거나 이러한 플레이들을 이제 많이 했던 선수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러한 기록들이 나와요. 어떤 기록이냐? 볼터치 횟수, 이 기록을 볼게요. 전체 볼터치 횟수는 팀 내에서 6위거든요. 근데 공격 지역에서의 볼터치는 팀 내에서 1위입니다. 그러니까 이 선수가 내려와서 볼을 풀어주는 그러한 플레이보다는 앞선에서 볼을 받은 이후에 공격 지역에서는 가장 영향력이 아탈란타에서는 뛰어났던 선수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수치들을 보면 말리노프스키는 내려와서 플레이하는 것보다 조금 더 높은 위치에서 플레이하는 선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이 선수가 볼을 소유하고 드리블하는 능력도 꽤 괜찮아요. 그래서 뭐 기록을 봐도 말리노프스키가 팀 내에서 드리블을 시도한 횟수 그리고 드리블을 성공한 횟수가 모두 두 번째로 많았습니다. 그리고 볼을 전진시킨 횟수도 말리노프스키가 가장 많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토트넘에서 생각을 해보면 토트넘에서 말리노프스키는 쿨루셉스키 자리에서 뛸 수 있는 선수예요. 쿨루셉스키도 사실 미드필더보다는 오른쪽 측면 공격수에 가까운 선수고, 그러다 보니까 뭐 내려와서 풀어주기도 하지만 높은 위치에서 볼을 받은 이후에 드리블을 통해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리고 어시스트나 득점을 만드는 그러한 플레이를 가장 잘하는 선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토트넘이 말리노프스키를 영입한다면 3-5-2의 중앙 미드필더 혹은 공격형 미드필더에 쓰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높은 위치 3-4-3의 오른쪽 측면 공격수 쿨루셉스키 자리에서 뛰게 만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말리노프스키가 왜 공격형 미드필더가 아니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냐면, 그 아탈란타에서도 원래는 이제 3-4-3 전형을 썼어요. 그래서 말리노프스키가 그 아탈란타 초반이나 뭐 지난 시즌에도 마찬가지고 내려와서 볼을 받아주는 역할을 가스페리니 감독이 처음에는 맡겼었습니다. 근데 말리노프스키가 이 패스나 플레이의 스타일 자체가 에릭센처럼 이제 안정적인 빌드업의 중심이 되어주거나 이런 플레이보다는 마치 브루노 페르난데스처럼 조금 더 앞선에서 도전적인 플레이들을 많이 하는 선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말리노프스키가 내려와서 볼을 받고 하니까 아탈란타의 빌드업 자체가 조금 잘 안 풀렸어요. 그리고 말리노프스키가 내려와서 볼을 받으니까 오히려 이 말리노프스키의 강력한 왼발을 활용한 엄청난 그 중거리 슈팅 혹은 이제 뭐 크로스 능력 이런 것들이 오히려 잘 안 나왔어요. 그래서 지난 시즌에는 가스페리니 감독이 말리노프스키를 조금 더 올려서 사실상 투톱처럼 세우고 대신에 이제 이 왼쪽 측면 공격수로 나왔던 파살리치가 있거든요. 파살리치를 하나 내려서 공미처럼 쓸 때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3, 4, 1, 2 전형에서 파살리치가 공격형 미드필더, 그리고 최전방에 무리엘이나 자파타, 그 옆에 이제 말리노프스키가 위치하는 이러한 이제 최전방 공격수처럼 뛰었던 선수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경기 이제 플레이를 좀 보면 말리노프스키가 내려와서 볼을 받아주는 이러한 플레이도 충분히 하는 선수입니다. 다만 이 선수의 단점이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가장 큰 단점은 off the ball 플레이가 매우 안 좋아요. 근데 경기를 보시면 이런 장면들이 나와요. 측면에 있는 선수가 볼을 잡았을 때 이 장면이 중앙으로 볼을 끌고 들어오는 장면이거든요. 근데 이때 말리노프스키가 중앙에 서 있어요. 근데 여기서 그 측면에서 볼을 받은 선수가 중앙으로 볼을 끌고 들어오는데 말리노프스키가 이때 했어야 되는 역할은 전방으로 좀 달려나가 주면서 상대 선수들을 끌고 움직여주는 플레이가 필요했는데 이 장면에서 말리노프스키는 계속 움직이지 않고 패스를 기다리는 그런 동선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다음 장면이 어떻게 되느냐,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말리노프스키가 그대로 중앙에 있는 상황에서 아탈란타 선수가 이미 측면에서 중앙으로 볼을 끌고 오니까 상대 선수들이 이 주변으로 모여들게 되죠. 결과적으로는 아탈란타는 이 지역에서 선수의 동선이 겹치는 이러한 장면이거든요. 근데 이 선수의 단점은 본인의 킥력이 워낙에 좋다 보니까 off the ball 플레이를 안 하고 자신이 직접 볼을 받아서 무언가 플레이를 만들어가려는 그러한 성향을 가진 선수고, 그리고 도전적인 플레이를 하면서 안정적인 빌드업을 도와주는 선수는 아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즌도 시즌 초반에 3톱의 오른쪽에 말리노프스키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왼쪽에는 파살리치, 그리고 최전방에 무리엘이 있는 장면이에요. 그런데 말리노프스키가 공격형 미드필더처럼 플레이할 때 턴오버가 너무 많이 나오고 빌드업 상황에서의 좀 안정적인 그런 볼 배급 그런 게 안 되다 보니까 결국에는 가스페리니 감독이 시즌 막판으로 갈수록 한 칸 올렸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최전방 투톱의 한 자리에 나오고 그리고 그 밑에 파살리치가 위치하는 이러한 전형으로 시즌 막판에 바뀌었어요. 그래서 말리노프스키는 이 공격형 미드필더 역할보다는 최전방 공격수의 역할을 조금 더 잘하는 선수다. 그리고 이제 이 선수가 기복이 일단 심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잘할 때는 이 선수가 볼을 받아서 뛰어들어가는 공격수들에게 정말 멋진 패스도 계속 넣어주고 그리고 멋진 중거리 슈팅 득점도 만들어내고 이러한 경기가 있는 반면에 본인 중심으로 경기가 안 될 때 혹은 이제 상대의 압박에 가로막혀서 그날 경기가 잘 안 풀릴 때, 그런 경기에서는 너무나 턴오버도 많고 공격에 오히려 해가 되는 플레이들을 많이 하는 그러한 유형의 선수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선수가 우크라이나 국가대표팀으로 유로에 참가했을 때 유로에서는 말리노프스키가 역삼각형 미드필더 라인에 오른쪽 중앙 미드필더로 플레이했거든요. 근데 유로에서는 또 엄청나게 활약이 안 좋았어요. 그러니까 이 선수는 미드필더 라인에서 뭔가 빌드업을 시킨다, 안정적인 빌드업을 해야 되는 그러한 역할을 맡는다. 그러면 퍼포먼스가 훨씬 더 줄어드는 선수입니다. 아무튼 그런 선수고, 다만 이제 이 선수의 강점은 뭐냐? 그 마법 같은 왼발로 공격 포인트를 생산할 수 있다는 거. 그게 일단 가장 큰 장점이겠죠? 그러니까 이 선수는 마법과 같은 왼발이 있기 때문에 지지난 시즌에 세리에A 도움왕을 기록할 정도로 공격 포인트 생산 능력이 아주 아주 좋은 선수다 라고 할 수가 있겠고, 이 선수의 또 다른 장점은 전방 압박입니다. 이 선수가 지난 시즌에 압박 횟수가 아탈란타에서 가장 좋았던 선수예요. 아탈란타는 엄청나게 압박을 과감하게 하는 팀이거든요. 프리미어리그 팀들과 비교해도 프리미어리그 내에서 아탈란타보다 압박을 강력하게 하는 팀이 몇 팀 없어요. 이제 그 정도로 아탈란타가 엄청나게 강력한 압박을 통해서 좋은 축구를 보여주는 팀인데, 그 와중에서도 가장 압박을 잘하는 선수에 속할 정도로 아주 강력한 압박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이 말리노프스키의 영입이 손흥민 선수한테 좋은 이유는 토트넘이 공격을 전개할 때 케인이 내려오고 오른쪽에서는 쿨루셉스키, 왼쪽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올라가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때 최근 토트넘의 공격 형태가 어떻게 진행되냐면, 케인이 내려오면서 수비수 한 명 끌고 나가고, 이때 이제 뒷공간으로 침투에 들어갈 때 쿨루셉스키한테 볼이 가면 쿨루셉스키가 볼을 가지고 접고 들어오죠. 그때 손흥민 선수가 침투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줘요. 그러면 쿨루셉스키 입장에서는 왼발로 손흥민 선수에게 패스를 보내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상황이 만들어져요. 그런데 말리노프스키도 마찬가지죠. 말리노프스키도 왼발을 잘 쓰는 선수라서 쿨루셉스키 자리에서 볼을 받았을 때 접고 들어오면 이때 아주 좋은 킥력을 가지고 있는 말리노프스키가 뛰어들어가는 손흥민에게 패스를 보내줄 수 있다. 이러한 점에서 보면 말리노프스키는 그 쿨루셉스키의 역할을 그대로 수행해줄 수 있는 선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물론 이 선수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off the ball 플레이가 좋지 않으니까 콘테 감독도 당연히 이 선수를 off the ball 플레이를 훈련을 통해서 개선하면 쿨루셉스키처럼 해줄 수 있는 선수다. 아마 이러한 생각에서 말리노프스키를 콘테 감독이 데려오려고 하는 게 아닐까. 충분히 이 선수의 킥력은 그리고 공격적인 재능은 정말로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아탈란타에서도 세리에A 도움왕도 했고 이제 그런 선수라서 기본적으로는 아주 쏠쏠하게 쓸 수 있는 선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